네 개.
네 개요? 왜 네 개라고 생각했어요?
일, 아니 십의 자리끼리 더해서는 일이 여기에 백을 넘지 못하잖아요.
네.
그, 네.
백을 넘지 못한다고요?
아, 아니 십의 자리끼리 더해서는 백을 넘지 못해서.
네. 백 넘을 수 있잖아요.
응?
십의 자리끼리 더해서.
아,
백은 넘었죠.
아, 이백을 넘을 수 없, 없어서 어, 여기 일이라고 쓰고 이것도 일이라고 해서
아, 이백을 넘을 수 없어요? 네. 네. D, 아, 디귿은 무조건 일이네요. 네.
어, 일이 된, 되는 음, 음, 수고 기역보다 네.
음. 아, 더했을 때 일의 자리 일 나오는 거. 네.
기역보다 니은이 큰 수는 네 개예요.
네, 네 개예요. 아, 확실한가요? 조건 다 봤나요?
네.
조건 체크.
네.
조건이 어떤 조건이 있죠?
서로 다른 숫자, 기역보다 아, 아 니은이 적고,
커다란 숫자. 니. 지금 일단 기역보다 니은이 크다잖아요. 그죠? 기역보다 니은이 큰 거는 지금 다 했죠?
응?
그리고 이거 일 나오게. 근데 이 조건을 한번 따져봤어요?
기역이 이, 이 큰 거.
네, 기역이 더 큰 거. 그러니까 기역이 니은보다 크다.
네. 네.
그거는 했어요. 그죠?
네.
구, 이, 팔, 삼, 칠, 사, 육, 오, 열 더해서 일 나와야 되니까.
네.
근데 이 조건을 지금 안 썼거든요. 그럼? 이 조건을 체크했어요? 여기에 맞는 것만 써, 다 썼잖아요. 그죠? 혹시 서로 다른 숫자인데 같은 숫자 나오는 건 없어요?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. 그건 체크를 안 했어서.
아, 이거.
그거? 다른 거는 다 달라요?
네.
음. 자, 조건이 이렇게 나와 있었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 조건을, 이를 근데 안 쓰고 이 조건만 써가지고 네 개나 나왔잖아요. 그죠?
네.
그러면 이 조건이 그러면 나왔을 필요가 없겠죠.
네.
그러니까 이 조건이 나왔으니까, 어, 이거, 여기에 대해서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다 찾았으면 여기 서로 다른 숫자라고 하는 그 조건에 대해서 빠지는 게 분명 있을 수 있어요. 그죠?
네.
그러니까 한번 체크를 해봐야 돼요.
네.
잘했습니다.